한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신다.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신다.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함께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5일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둘러싼 5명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요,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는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배신한 가룟 유다고요. 그리고는 그 다음은 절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다짐하지만 실패하고 마는 베드로의 모습. 또 그 다음은 우물쭈물하다가 결국 예수님에게 사형 선고를 한 빌라도의 모습. 그 다음은 그냥 시키는 대로 한 것뿐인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질 수 있었던 구레네 사람 시몬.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람들의 시선에 상관없이 예수님의 장례를 치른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5명 차례대로 살펴볼 건데요. 어떻게 보면 이 5명의 모습은 우리 안에 있는 다양한 모습일 겁니다. 어떨 때는 나 자신을 보면서 내가 정말 신앙인이 맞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과 반대편에 서 있는 모습일 때도 있고, 또 어떨 때는 정말 마음속으로 열심히 다짐하지만 결국은 넘어진 모습일 때도 있고요. 빌라도처럼 이런저런 상황에서 뭐가 옳은지는 알겠는데 고민만 하다가 결단하지 못하고 어영부영 그냥 가버리는 수도 있고, 또 하나는 특별히 내가 간절함이 있었던 건 아닌데 은혜로 사역에 동참하게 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던 모습일 때도 있고, 또 하나님 주신 은혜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처럼 용기 있게 믿음의 결정을 할 때도 있잖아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 그때그때 하나님은 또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오늘은 가룟 유다입니다. 은 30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버린 가룟 유다. 가룟 유다의 삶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건 첫 번째는 하나님의 큰 그림이에요. 하나님의 큰 그림을 사람이 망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십자가 사건을 표면적으로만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죠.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이겼습니다. 예수님이 패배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전체 큰 그림으로 보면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입니다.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완성이죠. 그러니까 가룟 유다의 완악함이 당장은 예수님의 걸음을 멈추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큰 계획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의 완악함까지 사용해서 일하시는 거죠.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부족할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의 그런 연약함과 부족함까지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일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요, 바로 왕은 계속 막아서잖아요. 그러니까 나일강이 피가 되는 재앙을 당하고도 애굽 온 땅이 개구리로 뒤덮이고 파리로 뒤덮이고 질병이 만연해도 바로 왕은 버티고 버텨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멈추어졌나요? 아니요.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더 드러납니다. 바로 왕의 완악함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를 알게 돼요. 사람의 완악함이 하나님의 계획을 멈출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골리앗이 막아섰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했나요? 아니죠. 다윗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의 멋진 데뷔전이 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눈앞의 모습만 보면 장애물이고 넘어짐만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의 큰 그림으로 보면 결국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거죠. 우리 삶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 어린이 동화 중에요, 검은색만 칠하는 아이라는 동화가 있습니다. 이게 일본에서는 공익 광고로도 나온 내용인데요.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이제 마음속에 그리고 싶은 것을 그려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 말들은 아이들이 이제 토끼도 그리고 나무도 그리고 다양한 걸 그립니다. 그런데 한 아이가 흰색 도화지를 온통 검은색으로만 칠하는 거예요. 선생님 입장에서는 아이가 보니까 걱정이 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종이 하나를 다 검은색으로 칠하고도 멈추지 않는 거예요. 또 도화지 하나를 꺼내가 또 검은색으로 칠해요. 또 다음 색도 검은색으로 칠해요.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도 걱정되고 집에 부모님께도 이야기하니까 집에 가서도 뭐 계속 검은색으로 칠하고 있고 그러니까 걱정이죠. 나중에 이제 아이 심리 상담까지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나중에 그 아이가 칠한 검은색을 모두 펼쳐놓으니까 고래 그림인 거예요. 그러니까 고래 그림의 다 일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이는 마음속에 그리고 싶은 걸 그려라. 난 정말 큰 고래를 그릴 거야. 그리고 계속 고래를 그리고 있었던 거예요. 선생님들이 걱정한 이유는 지금 검은색 도화지만 보이거든요. 지금 눈앞에 검은색만 보면 세상이 큰일 날 것 같아요. 그러나 결국 우리 삶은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 있습니다. 가룟 유다 사건이 바로 이걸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죠. 12 제자 중에 한 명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 하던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은 30을 받고 넘겨요. 그러나 이 일을 계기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죠.
정말 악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대항한 것 같은데 그 모습까지도 결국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전 이 모습을 우리의 삶으로 적용하면요, 나를 넘어뜨리는 아픔도 결국 하나님의 큰 계획을 바꾸지 못한다는 거예요. 때로는 깨어진 관계, 아픔, 삶에 찾아온 문제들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당장은 넘어지고 좌절합니다. 내 힘으로 안 되니까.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갈등되죠. 눈물 납니다. 어떨 땐 앞길이 막혀서 캄캄하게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끌고 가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막을 수 있는 장애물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꺾을 수 있는 장애물은 없습니다. 심지어 그것이 우리의 완악함이라도 그래요. 우리의 완악함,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주저앉아 있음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막아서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불순종해도 하나님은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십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아브라함을 보면서 깨닫는 게 그거잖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할 때 처음에 아브라함은 아멘하고 가요. 처음에는 뜨거운 마음으로 시작하죠. 그렇게 가나안 땅까지 왔는데 그 멋지게 시작하고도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드니까 그 땅 등지고 애굽으로 가버려요. 거기서 자기 아내를 애굽 왕 바로에게 넘겨주죠. 이쯤 되면 하나님의 약속이 다 틀어진 것 같아요. 아, 이 아브라함이 아니라 다른 사람 다시 선택해야 할 것 같죠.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붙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신실할 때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요, 무너지고 깨지고 완악한 모습에 있어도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의 연약함이나 나의 완악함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막아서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는 멈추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큰 그림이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점점 더 이 집 나간 둘째 아들 이야기가 참 좋아요. 그 전까지는 얼마나 그가 아버지를 배반하고 떠났는가 뭐 그런 이야기에 초점이 맞춰졌고, 아버지 재산을 다 이제 탕진하고 먹을 것이 없어서 뭐 돼지가 먹던 것조차 빼앗아 먹으려는 그의 불쌍함이 좀 초점이 맞춰졌는데, 요즘에는 그 아버지를 기다리는, 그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이 참 좋아요. 그러니까 집에 있을 때도 아들을 사랑하고, 집을 떠난 이후에도 여전히 그 아들을 사랑하는 아버지. 그 아들의 방황에 마음이 아플지언정 아들을 미워하지는 않잖아요. 보지 못한 아들을 마음에 품고 그리워할지언정 너는 이제 내 자식 아니다라고 선 긋지 않으시죠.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멈추지 않습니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가룟 유다의 배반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큰 그림을 망칠 수 있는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외부적인 방해나 어려움뿐 아니라 심지어 나의 부족함과 완악함일지라도. 제가 서론에 말씀드렸잖아요. 이 5명이 어쩌면 우리 안에 있는 모습이라고. 우리 속에 가룟 유다와 같은 그런 모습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큰 그림 우리가 막아서지 못합니다. 결국 우리 삶의 구원을 이루어 내시죠. 두 번째, 가룟 유다의 배반 과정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건요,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는 거예요. 대제사장에게 돈을 받은 가룟 유다는 그때부터 예수님을 넘겨줄 기회만 엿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유다가 예수님을 넘겼다는 걸 예수님께서 아시죠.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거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근심해서 묻습니다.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그러면서 가룟 유다도 물어요. 아마 회피하고 싶었겠죠. 안 들켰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물었을 거예요. 나는 아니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네가 말했다. 더 정확하게 의미로는 그렇게 되겠죠. 너 이미 알고 있지 않느냐. 너 이미 알고 있지 않느냐. 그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너 나쁘다라고 말하지 않고 너 이미 알고 있지 않느냐. 예수를 넘겨줄 기회만 찾던 유다에게 예수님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우리의 삶에는요, 하나님이 주신 기회가 넘쳐요. 어떤 이들은 주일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이들은 내가 읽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어떨 때는 누군가가 나에게 건넨 말 한마디를 통해서 그 속에 내가 돌이켜야 할, 내가 들어야 할 나를 향한 말씀이 있죠. 그런데 때로는 그 말씀을 내게 주신 돌이켜야 할 기회로 듣는 것이 아니라 내게 불편하기만 한 짐으로 들릴 때도 있다는 거죠.
중국 역사에요, 오기라고 하는 장군이 있습니다. 그는 장군이라는 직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병사들과 함께 밥을 먹고 병사들과 함께 지내고 그들을 돌봐요. 한 번은 상처 때문에 종기가 난 병사가 있었는데 오기가 그 병사를 위해 고름을 빨아줬습니다. 그 소식을 이제 들은 그 병사의 어머니가 통곡하면서 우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까닭을 묻습니다. 아니, 당신 아들이 쫄병인데 장군께서 고름을 빨아주실 만큼 아낀다면 그거 좋은 일 아닙니까? 왜 그렇게 슬피 웁니까? 그때 병사의 어머니가 하는 말이, 이제 그 아이는 장군을 위해서 목숨까지 바칠 거 아닙니까? 그러니 내 아들이 언제 어떻게 죽을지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통곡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똑같은 상황을 보고도 사랑받고 있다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제 해야 할 일이 많다고 생각하며 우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말씀을 듣고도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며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반면에 어떨 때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오히려 완악함으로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오늘 하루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예요. 하나님께로 더 나아갈 수 있는 기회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부르십니다. 모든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우리를 초청하시는 거죠. 십자가를 앞둔 마지막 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팔 수 있을까 멀어질 기회로만 보았지만 그 마지막 순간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고난주간 시작하잖아요. 또 오늘도 하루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께로 더 나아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더 새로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붙들고 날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가룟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 함께 말씀 나눴는데요. 우리의 완악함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막아서지 못합니다. 때로는 부족하고 연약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시고요, 기회를 주십니다. 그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룟 유다의 그런 완악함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완성하셨습니다. 때로는 내 모습이 하나님과 너무 멀어져 있는 것 같고 점점 하나님과 멀리 가고 있는 모습일 것처럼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이런 완악함도 이런 연약함도 하나님 손 안에 붙들려 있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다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로 삼아 하나님과 더 깊어지는 이번 고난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